대기업에서 공공기관 이직했는데 질식할 것 같은 썰. 문화가 20년은 뒤처진 것 같아. 공문 오면 팀 개개인 담당 업무 설명도 안 해준 막내한테 담당자에 맞춰서 알아서 볼 수 있게 배정하라고 함. 팀에 온 우편물 확인하면서 자기 개인 우편물도 가져오라고. 누가 회신 기한 안에 못하면 아래 사원이 딱 알아채서 사전공지 안 한 탓. 개인 교육 들어야 하는 거 공지하고 재공지하고 최후 공지까지 하는 게 막내 일임. 지나가듯이 업무 미루고 모든 업무가 구두 지시. 매뉴얼 안 주고 알잘딱깔센 해야 함. 부장이 회식하자고 하면 막내가 알아서 예산 만들어내서 부장이 좋아할 만한 곳 찾아서 묵고 빠꾸 당하고 반복하다 겨우 예약하고 회식함. 다과 이거저거 사라는데 돈 없다 하면 만들어내서 사는 것도 서무 능력이라고 함. 담당팀에서 해야 할 업무팀 막내들 부려먹음. 예를 들면 인사팀에서 각 팀 막내한테 너희 팀에 이런 직급에 이런 사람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명단과 실제가 맞는지 확인해서 언제까지 회신해. 이거 틀리면 고과 이상하게 나올 거야 이럼. 진짜 질식할 것 같다.